제가 굉장히 우리 학교 교가 좋아하거든요.
어, 교가, 아, 나 교가 궁금해요.
아하. 그 첫 구절을 음. 우리 한 일 절만 좀
아,
네, 아,
같이 해봐도.
물론이죠.
좋습니다. 네.
훈훈하게.
근데 괜히 또 박 신부님 또 소외당하시는 줄 알까.
아니, 저는 저희 모교 교가 잘
네. 아니요, 혼자 교가 부르면 돼요.
립싱크 해주세요, 립싱크.
혼자, 혼자 교가 불어로 부르면 되잖아요.
교가 잘 몰라서 교가를 몰라.
그러면 최 신부님하고 우리 김 신부님하고 한번 해볼까요?
네.
시작.
신세를
신세를 버렸어라 이 몸마저 버렸어라
신세를 버렸어요.
깨끗이 한 청춘을 부르심에 바쳤어라.
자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이 김대건 신부님 그 그거
오.
잠깐만요.
네.
네.
예수의 교가 가나요?
<laughs> 몰라요, 몰라.
예수의 교가 있어요.
우리 몰라.
오.
그래서
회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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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가.
가끔 이제 그 영명축일 축하를 신자들이 해주실 때 이제 신부님도 이제 응답 한 말씀 하세요 그럴 때 저는 뭐 할 말이 별로 없을 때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요 일 절을 불러드렸거든요.
음. 음.
음.
근데 그 깨끗이 한 청춘을 부르심에 바쳤어라. 이거 되게 아름다운 구절인 것
음.
네.
음.
같아요.
저는 인상적이었던 게 뭐냐면요. 우리나라 학교 교가를 들어봤을 때 보통 처음에 나오는 게 산 이름이나 강 이름이에요.
<laughs> 맞아, 맞아.
근데 그런 거 없이 신세를 버렸어라.
그러니까요. 진세. 신세.
진세, 진세.
신세를 신세를
신세가 신세를 버린.
시원 씨.
저희를 신세 한탄하는 걸로 보이십니까? 우리 신세를 버렸어.
나
신세를 버렸어. 비정상하네.
나 지금 어떻게 들렸냐면 신세를 조졌어.
신세를 버렸어. 야!
그래서
그렇구나.
아, 진세를?
우리 신학교와 함께 신세를
아.
나만 안 버렸어. 난 안 버렸어.
한 가지 여담으로.
하지만, 네.